오늘도 역시 팟캐스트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어요 형 씩씩하게 네 오늘도 역시 팟캐스트로 씩씩하게 오늘도 톤이 똑같잖아 조금 더 에너지틱해야 에너지가 잘 실릴 것 같거든 액션 자 오늘도 아니 형자 씩씩하게 액션 자 오늘도 팟캐스트로 <laughs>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저의 어떤 음, 뭐라고 해야 되죠 영상 편집 기술이요 저걸 아, 리뷰하는 <laughs> 당신도 바보같이 아 저도 이렇게 해야 한다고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팟캐스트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내용은 리뷰라고 하면 될까요? 자 어떤 영상을 리뷰하실 거죠? 이제 어떤 식으로 촬영을 했고 어떻게 편집을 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드리고 싶어서 아주 더운 날이었고요. 이날 굉장히 더웠는데 열심히 찍어왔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편집을 하느니, 하는지 그런 시간을 자, 일단 영상 처음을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뭐, 뭐가 나오죠? 이 전경이 나옵니다. 이 전경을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 별로 의미는 없어요. 여기서 했다! 우리의 로고를 박아놓고 여기서 했다. 이런 걸 알려주는 겁니다. 느낌이, 느낌이 있기 위해서. 일단 이 공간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음악 선택이었습니다. 누가 했죠? 음악 선택을? 더잘 어울리는 게 있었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헛소리를 하고 있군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완벽했습니다. 그래갖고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당신의 한계 자, 아, 예뻐요? 이런 게 좋습니다. 약간 그 어떤 그 부분 부분. 이게 막 디테일적으로 개박. 좀 가까이 들어가는 이런 것들을 제가 아주 좋아하죠 어 그리고 말씀하실 때 그리고 네. 말을 도중에 끊지 말고 오디오가 너무 섞이면 알아들을 수가 없기 아. 때문에 알았죠 네. 알아서 못 하니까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 평소에 아, 다 알아서 합니다 평소에 하는 거 보면 아무도 알아서 하지 않아요 음. 적당히 섞여야지 난잡하게 물리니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모델의 얼굴이 풀샷으로만 살짝 나오고 클로즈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굉장히 저도 이 구성에 대해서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 얼굴이 처음 나오는 장면을 그래서 제가 좀 중요하게. 좀, 여기를 좀, 멋있게, 그렇게 좀 편집을 해달라, 이런 요청을 했었는데, 네, 뒤에 나오겠죠? 어떻게 나오는지. 아, 네. 그런, 그런 요청도 했었나요? 그렇죠. 난 아무 요청을 받은 게 없는데, 편집할 때. 아, 처음에 편집할 때 제가 말 했었습니다. 이거, 얼굴이 조금. 아무도 저한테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말을 안 하고, 저 혼자 하고 그냥 나중에, 그렇죠. 어때? 그래 피드백만 받아봤던 기억밖에 없는데. 내세포가 음, 적어서, 기억을 못하는 것 같군요. 사실 날조는 하지 맙시다. 거짓말은 하지 말고 과대. 아이고, 내가 그걸 얘기했었는데 일단 넘기십시오. 과대포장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만 예뻐. 모델이 정말 예뻤어요. 이게 어, 우리 사진을 찍을 때도 그렇고 뭘할 때도 그렇고 보통 핑계를 많이 댑니다. 만약에 잘안 나왔다 사진이나 영상이 그러면은 그런 핑계를 많이 대죠. 아, 오늘 빛이 좀 구렸다. 아, 로케가 좀 후지다. 아니면은 아 모델이 얼굴이 좀 뭔가 이런 핑계를 많이 대는데 여기에 사실 핑계 될게 없었어요. 완벽한 공간과 정말 예쁘게 생긴 모델. 뭐 사실 핑계를 할게 없는데 뭐 굳이 핑계를 대자면은 이게 정오에 찍어서 너무 해가 높이 떠 있었다 그 정도의 핑계? 목에 습격을 받으면서 조금 어... 고통스러웠다? 그리고 너무 더웠다 그 정도의 핑계? 땀을 너무 많이 흘리니까는 그 정도의 핑계를 될수 있어요 형님이 왜 기억을 못하는지 이해가 잘 안되면 제가 처음 이 여자분이 얼굴이 나올 때는 빈티지가 아니고 조금 화질이 좋은 영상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적 있잖아요 그니까 러 그게 제가 편집을 하고 나서 얘기한 거잖아요. 아, 그쵸. 근데 얼굴이 <laughs> 처음 나오는 부분은 조금 이게 좀 알잖아요. 왜 그렇게 아, 말했는지. 아까 분명히 내가 처음에 요청을 했다 그랬는데 처음에 요청을 한게 아니라 내가 다 만든 다음에 그런 얘기를 그냥 툭 던진 거잖아. 툭? 아니지. 이 구성을 보고 나는 딱안 거지. 그래서 나는 이게 이 빈티지보다는 이 조금 더이그좀더 그 멋있게 좀더 화질이 좋게 좀 자범하게 좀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고치지 않았군요 네 고치지 않았죠 어 이걸 이제 알았어요 이걸 어떻게 이제 알 수가 있지 그걸 몇 차례를 봤는데. 아, 당신이 아무 관심이 없는 반증이. 관심이 있겠죠. 없는 게 아니라 지금 생각해 보니 돌아서 생각해 보니 이제 기억이 났다. 자, 그러면 그 당신이 말씀하신 편집점과 어. 그 형님께서 말씀하신 편집점 그두 개를 한번 만들어서 어떤 게더 나은지 한번 아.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비교를 한번 해보죠. 이게 뭐 필요한 대결인가 싶긴 한데. 다들 뭐 하니까. 각자 개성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그래서 두살 많은 형한테 한다는 말이 지능이 낮다 이해를 잘못 하기 때문에 아, 왜냐면 아 이게 아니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그게 어떻게 됐건 사람한테 네. 앞에 있는데 이제 카메라 앞에서 토론을 하는 사람한테 지능이 낮다라는 말은 방어를 한 겁니다 전 원색적인 비난을 한 적이 원색적인 비난은 당신이 었죠 지능이 낮다라는 말을 했지 않습니까 사람한테 아, 인신공격을 어, 했다 네. 근데 이 친구의 사과하는 태도가 굉장히 지금 용찬우스럽죠 용찬우를 언급하시다니 아주 훌륭한 선택. 자, 이 컷이, 그러면은, 여기 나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 말이. 저는, 그때도 얘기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모델님의 나왔으면은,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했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빈티지 필름 느낌으로 감성을 좀싹 발라줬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게 이제, 저의 의견인 거죠. 지금. 이 피사체를 좀 감상하실까요? 한번 더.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이고, 정말 봐도 봐도, 변태적인. 진짜... 뭐라고 이걸 말을 할수 있을까나. 그러니까 이게 저는 먼저 나왔다가 빈티지함이 여기서 딱 이렇게 왔어도 괜찮을 것 같다. 좋아요. 그러면 어차피 이거에 대해서 편집을 번갈아가면서 한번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한번 음. 그런 식으로 한번 그색 보정 돼 있는 컷 말고도 쏘면서 이렇게 해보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걸 해서 비교해서 여기에 지금 띄우겠습니다. 자, 자, 자이 장면에서 이 장면에서 감독님이 이게 살짝 이 수, 수직 수평이 안 맞지 않습니까? 이거를 왜 이렇게 찍으셨는지 궁금해요. 의도를 가지고 찍으셨는지 의도가 있었느냐? 솔직하게 말합니다 의도 따윈 없었어요 왜 이렇게 찍었느냐 이때 상황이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어요 각이 본인이 음. 있는 상황에서 최선의 각이었다 인정합니다 왜냐면 상황이 이게 영화 세트장이 아니기 때문에 즉흥적인 상황에서 계속 바꿔야 되는 거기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그리고 이때 그러니까 저 혼자 찍고 있는 거였으면 가능했겠죠 너무 좋습니다 저는 아 그래요? 마음에 들어요 어. 아주 잘 찍었고 이런 걸 보고 그네들 뭐, 네. 센스티브하다 감... 네. 네. 의도가 없었다니까 네. 뭐 얻어 걸렸나 봅니다. 그게 감각적인 거죠. 생각 않고 했는데 오, 잘 나왔네. 음, 난 역시 천재. 약간 이런 느... 느낌. 그렇습니다. 또 돌려볼까요? 예뻐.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무엇이죠? 음악이 바뀌었습니다. 아, 음악의 느낌이. 네. 음악이 아주 변주가 됐죠. 이전까진 들어보시면 굉장히 잔잔한 음악이에요 이러면서 이제 템포가 가는데 여기서 되게 정적이죠 이전에 샷들이 되게 사실 여기 빼면은 요거는 플라워샷 하고 나서 이제 멋있어서 찍은 거고 제가 정적인 샷이죠 픽스샷 입을 막지 말고 말하세요 아 제가 구취가 좀 있어서 좀 배려하는 마음에 입을 막고 있습니다 소리가 답답하게 수음이 될수 있어서 제가 좀 참아보겠습니다 당신의 감사드립니다 난 이런 게 좋아 눈한 짝만 찍는 그러니까 이게 굳이 눈이 아니어도 돼요 뭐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뭘 이게 탁 찍었다가 포인트를 잡고 움직이는데 거기 또 다른 포인트가 있고 예측할 수가 없는 도저히 그러니까 이렇게 찍는 사람 전본적 아, 없거든요. 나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그냥 나조차도 나를 예상할 수 없게. 아니 저는 예상을 하고 찍는 아, 건데. 이런 의도하고 네, 이런 건 예상을 하고 찍죠. 근데 이제 어떤 남들은 안 하는 포인트를 좀 찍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그렇죠? 이런 거 찍는 사람 전못 봤어요. 저는 이제 봤어요. 네넘어갈게요 저는 이런 장면을 볼 때마다 이게 이제 짐벌로 찍은 장면인데 아주 이 감독님의 이 짐벌 실력이 아주. 굉장하다는 걸알수 있어요 전 이거 보면서 왜 이렇게 못했지라는 것밖에 안 들었는데 저는 이렇게 돌아가는 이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아니요 내가 이탁 짐벌이라는 것은 응. 내가 이렇게 탁파지을 했을 때이아 근데 이게 완벽하게 이렇게 되는 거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굉장히 찍은 거는 저희가 봤을 때는 굉장히 뭐 괜찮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언제나 완벽할 수는 없어요 그래야 인간미도 있는 것이고 사람이 그렇죠 그치? 이것도 이 셔터 속도가 좀 다른 거 아닙니까? 뭐 그렇죠. 어. 여기서 보시면 들어가죠. 이게 줌입니다. 손 줌. 디지털 줌이 아니라 제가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린 건데 이거 과감하게 할수 있는 사람 몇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잘제보다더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안 합니다. 저는 자주 시도하죠. 망한 적이 없기 때문에 좀 손을 떠는 편이기 때문에 아주 좋았고요. 또 뒤에 어떤 장면이 있는지 아주 요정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서 뭐라고 뭐라고 보시 넘어가라고 말하는데 넘어가라고 그러거나 있고 저기 참 무례한 날려주는 거잖아요 걸어간다 걸어가서 어떻게 하죠 어떻게 돌겠죠 이게 좋아 이거 아 이렇게 찍다가 가기 이렇게 떨어지는 틸팅이 되는 어쨌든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자이 부분에서 이게 이제 같이 흔들리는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는 짐벌을 굳이 쓰지 않고 손으로 촬영을 한것 같단 말이죠 그게 좀 어떤 의도가 있는 건지 왜 손으로 직접 짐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그러냐 이게 짐벌을 쓰면은 부드러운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저기 같이 있는 듯한 어떤 그런 라이브함이 없어요. 떨어집니다. 근데 이 여자가 지금 뭐 하고 있죠? 이 모델 여자가 나를 쳐다보고 있잖아. 지금 나를 쳐다보고 있거든요. 봐봐요. 그러면 뛰면서 이제 나를 쳐다보고 있구나 하면서 이제 뛰면서 아하. 하면서 같이 뛰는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네. 시선을 공유하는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같이 되었죠. 뛰는 느낌. 같이 뛰었죠, 실제로. 그니까, 러그 느낌. 그냥 제가 좋아서. 아, 저 네. 시선 공유하고 싶어서. 아, 같이. 네. 그쵸. 네. 저를, 저 보고 있잖아요. 그쵸. 약간 여기 보면 확대를 하면은 여기를 보면은. 날 보고 있잖아. 그쵸. 이걸 위해서 네. 이제 찍은 거죠. 잠시만 여자친구가 있지 않으신가요? 그거랑 무슨 상관이죠? 더 훌륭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감정을 이렇게 공유하려고 하는 목적이 다, 있는. 다시 거니까. 이때 찍었을 때로, 형이 돌아가 봐. 이 사람을 보고, 막. 뭘 돌아가라는 거야. 공유해봐, 가까이 가서 공유를 해보라고. 이렇게 어? 보고 공유를 해보라고. 아, 어, 날 보고 있어, 이미. 내가 애원할 필요는 없이 아주 변태 같습니다. 원래 근데 작가들은 다 변태예요. 제 생각에. 저는 아닌데요? 제가 아는, 제가 단언하건데! 제가 아는 작가가 아니에요. 모든 인간들 중에서 가장 변태에 가깝습니다. 인요 누구긴 누구겠어. 지금 니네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자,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네. 과반수로 당신은 음. 변태로 이제부터 역시, 남자는 정점을 한번 찍어야 되죠. 정점 찍었습니다. 아, 변태로? 아, 그것도 나쁘지 않은 삶이죠. 네. 여기 이렇게 쫙 보면은, 네. 이 편집을 이렇게 달려가는 부분, 달리기. 네. 여기가 어디까지 나오냐면, 뭐 한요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몇 초냐. 한 30초 되는군요 이건 달리기가 아닌데요 어, 지금 33분째 촬영하는데 혹시 얼마나 남았죠? 아, 지금 20초 또... 됐습니다 어 응. 좀만 늘어가면 이거 누르고 자기 할말 하고 또 좀만 자기 할말 하고 또 자기 할말 하고 그래 그렇게... 이 너무 좀... 끊어서 가잖아 이거는 고속 촬영인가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눈을 봐야 그 사람의 감정이 오롯이 느껴집니다 아셨죠? 네. 네 좋아요 자 걷고 네. 걷고 이거를 이제 연결점을 붙인 거죠 나름대로 아 느낌 좋습니다 제가 말한 가장 완벽한 짐벌샷이에요 여기서 디날 찍은 이게 이거랑 그쵸 아 그쵸 뭐라고요? 아니 면 말을 하지 마세요 말을 안 했죠? 왜? 라고 했잖아요 좋아요 훌륭해 요자 걷고 있죠 그 제가 이 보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이그 편집이 사실 조금 그 시간의 진행에 따라서 좀 편집이 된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을 제가 조금 받고 있는데, 맞나요? 근데 샘플 촬영 때는 시간이 흐름은 좀 사실 그렇게까지 뭐후반 작업이 아니면은 느껴지지 않을 텐데 시간의 흐름대로 편집한 이유가 있나요? 제가 그걸 좋아합니다. 제가, 제가 그게 좋아했어. 가장 확실히 기억나고 의도한 바를 가장 잘 아... 녹여낼 아닌 것도 있어요? 아니 뭐좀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뒤트는 경우도 있는데 그만하면 시간의 흐름대로 편집하는 걸 저는 선호합니다. 그래야 내가 찍었던 것들 의도들이 좀 기억이 나고 뭐 이런다는 뭐. 그냥 제가 그게 좋아요 그냥 네, 그렇군요 예어 네. 진동 아 핸드폰을 안 꺼놨네 촬영하는데 진동으로 기본이 안 돼있네 아, 제가 이 장면을 아주 하, 진짜 훌륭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의도한 게 맞잖아요 의도한 거죠 어떤 느낌을 주고 싶었습니까 코도 아니고 입도 아니고 눈이죠 전 이게 좋아요. 딱히 이유라기보단, 사람이 웃을 때 눈이 웃잖아. 눈은 마음의 창이기 때문이죠. 명언을 쏟아내네, 쏟아내. 마음의, 마음의 창이다. 그렇군요. 그래서 눈이 웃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지잖아, 사람이. 환기되고 충격적인 인사들 찍고 싶었어요. 좋습니다. 정말 구도가 죽이죠. 내가 봐도 대단해. 훌륭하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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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금샷 같은 경우. 시간에 흐른 거 상관이 없죠. 맞아요. 뭐 하는 거죠, 지금 찍는 도중에? 아니, 지금 카메라가. 아니! 카메라가 흔들려가지고. 죄송합니다. 가 돌아다니면서! 제가 아 이렇게 아요 진행하세요 지금까지 뭐했나요 지금까지 뭐했나 한심해 죽겠습니다 한심하다 잘 보고 있었는데 오. 흐름 끊기고 말이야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팟캐스트를 이렇게 진행해 봤는데요 뭐 기본적으로 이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팟캐스트 형식으로 재미가 있을지 없을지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런 거에 그렇게 익숙한 사람이 아니고 전 오히려 좀 뭐에 대해서 토론하고 논쟁하는 것을 즐겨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미리 사과드립니다 재미없었다면 사과드리고 앞으로 좀더 재밌는 모습으로 발전된 모습으로 더 멋있는 모습으로 더 재밌는 모습으로 더 열정적이고 성의 있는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고요. 조금 어떻게 더 좋은 정보를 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었고 최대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좀 좋은 정보를 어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하고요. 아주 좋은 시간이었다. 뭐 재미있었으면 더 좋겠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모쪼록 건강 조심하시고 시원한 거 많이 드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밥 많이 드시고 물 많이 드시고 네 많은 걸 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